저는 원래 SNS를 처음 시작했던 게 운동을 주제로 먼저 시작을 했었거든요. 10년을 넘게 주 6일에서 7일 정도 운동을 꾸준히 했고 체중 같은 경우에도 보통 52에서 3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크게 변화가 없는 편이었어요. 근데 시험관을 시작하면서 역대급 체중을 찍었습니다. 왜인지 모르겠지만 저 말고 남편도 함께 역대급 체중을 찍었습니다. 보통 체지방이 10kg 이하, 근육량이 한 24 이상은 유지를 했는데 최근에 체지방 검사를 해보니 체지방과 근육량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안 되겠다 생각해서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. 살에 치여 죽던지 스트레스로 죽던지 둘 중에 죽을 것 같더라고요.
너무 천천히.
응?
응, 천천히.
느끼려고. 왜 눈 감고 해?
남편이 아침마다 운동을 같이 가기로 해놓고 자꾸 아침에 깨우면 아프다고 핑계를 대는 거예요. 이날은 남편을 질질 끌고 헬스장까지 왔답니다.
참고로 너무 아침 일찍이어서 여기가 GX룸인데 저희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.
시험관을 하면 살이 찐다는 얘기를 듣기는 들었었는데 제가 이 정도까지 저도 찔 줄 몰랐거든요. 근데 이게 은근 스트레스가 많이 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시험관 7차인데 1, 2차 초반만 해도 살이 이렇게까지 찌지는 않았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이게 마일리지가 쌓이는지 체중이 확 찌더라고요.
<laughs> 왜 자꾸 열로 가?
아, 힘들어, 힘들어.
왜 자꾸 열로 가? 나 이제 오빠 차례.
아니야, 그만해. 아, 그만해, 그만해.
아, 한 번만 더 하게 나. 오빠 일로 와, 빨리.
그만해, 그만해.
한 번만 더 하자. 이 마지막. 아, 왜 자꾸 일로 가냐고. 응. 왜 눈 감아?
이제는 운동도 식단도 조금 신경 써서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영상들도 가끔씩 한번 올릴 테니 재미있게 봐주세요.
자꾸 눈 감냐고. 두 번 남았어.
밥 뭐 먹지?
전 다음 주에 시험관 7차 난자 채취가 있어서 또 시술에 들어갑니다. 안녕.